오늘 사무엘상 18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일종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18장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사무엘상 18장 말씀입니다. 다윗의 승승장구, 점점 더 잘 되어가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제게도 때가 딱딱 맞는 그런 승승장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손을 대었더니 잘 되고 일을 시작하였더니 풀리고 하는 때에 맞는 주님의 은혜, 승승장구하는 그 은혜를 사모하시고 오늘 다윗을 점점 잘되게 하시고 승승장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복이 우리 교회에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8장 1절을 3절, 4절을 보니까 다윗이 어떻게 잘 되어지느냐. 한낱 양을 치던 목동이었던 다윗이 한 나라의 왕자인 요나단의 동무, 요나단의 둘도 없는 친구가 됩니다.
18장 1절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단순히 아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마음을 같이 나누는 그런 왕자의 친구가 되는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다윗을 군대의 장으로 삼습니다. 이스라엘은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 이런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대의 장을 삼았다라고 할 때 50부장인지 100부장인지 1000부장인지 알 수 없습니다만 13절에 보면 다시 다윗을 천부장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것을 보면 5절의 군대의 장은 백부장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신하들이 합당히 여겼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단순히 한 부대의 백부장이 아니라 왕을 지근거리에서 호위하는 경호대의 백부장이 아니었을까. 백부장이 됩니다. 그리고 13절에서는 천부장이 됩니다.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처럼 가는 곳마다 블레셋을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18장 후반에 가면 사울 왕의 사위, 부마가 되는 그런 승승장구의 복을 다윗이 누립니다. 사울 왕이 이렇게 다윗을 보니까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승승장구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해서 보게 됩니다. 도대체 저 녀석은 왜 이렇게 일이 잘 되는 거지? 왜 사람들이 다윗을 칭송하고 한 나라의 왕인 나보다 모든 백성들의 이목과 또 집중하는 것이 다윗에게 있을까 하면서 다윗을 주목하여 봅니다. 9절 말씀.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주목하였다는 것은 계속 주시하면서 관찰했다는 겁니다. 도대체 저 녀석이 저렇게 잘 되는 이유가 뭘까? 주목하였더니 다윗이 잘 되는 이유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지혜입니다. 지혜. 5절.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지혜롭게 행하더라. 14절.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지혜죠. 15절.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지혜입니다. 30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주목하여 봤더니 다윗이 승승장구한 비결, 그 숨은 비결이 무엇이냐? 지혜롭게 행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다윗의 이 지혜는 어떻게 지혜롭게 행할 수 있게 되었느냐? 성경에 말씀하시는 지혜는 무엇이냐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지혜롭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딱 떠오르는 그 생각은 무엇입니까? 머리가 좋다, 뭐 상황 판단이 빠르다, 뭐 이렇게 지혜를 정의할 수 있겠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지혜 14절 말씀, 12절 말씀. 다윗이 지혜로울 수 있었던 이유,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다윗이 지혜롭게 행하더라는 겁니다. 14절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다윗의 지혜의 출처는 하나님이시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다윗에게 지혜를 부어주시더라는 거예요. 28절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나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원수도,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그 임마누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지혜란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는 것, 그것을 지혜라고 합니다. 지혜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수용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 이것을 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머리가 좋은 것, 약삭 빠른 것, 상황 판단이 잘 되는 것, 사리분별이 탁월한 것, 이걸 지혜라고 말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분별하는 것, 이 징조를 보고 기회를 따라 행하는 것, 이것을 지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시고 하나님의 뜻을 수용할 줄 아시고 그 뜻을 분별하고 수용한 뜻에 반응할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시 15장 2절에 보면 사울 왕이 다윗을 아버지 집에 보내지 않고 머무르게 합니다. 그러다가 또 5절에 보면 블레셋 가운데에 다윗을 보냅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천부장으로 삼은 이유는 블레셋과의 전쟁을 통해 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딸을 준 이유도 블레셋에게 죽임을 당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지혜로운 겁니다. 그런데 미련하게 어리석게 사울 왕이 머물라고 하면 머물고 사울 왕이 떠나라고 하면 떠나고 블레셋과 싸우라고 하면 싸웁니다. 물론 군인이기 때문에 복종해야 되겠지만 어리석어 보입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것이 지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사울 왕 곁에 머문 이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 옆에 여전히 머물렀던 이유, 사울이 다윗을 죽일 것을 뻔히 알고 블레셋 가운데 뛰어든 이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훈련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상황 판단이 빠른 사람, 세상에 말하는 지혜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고, 남들이 볼 때는 어리석어 보이지만, 남들이 볼 때는 어리숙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뜻에 반응할 줄 아는 순종하는 사람이 되셔서 오늘 다윗이 누렸던 승승장구의 복, 손을 대는 일마다 잘 되는 복, 때에 맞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 그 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이 일개 목동이었던 다윗이 한 나라의 왕자의 친구가 되고 단순히 자신이 아는 사람의 어떤 도움으로 좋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왕을 지근거리에서 모시는 백부장이 되고 한 부대를 지휘하고 가는 곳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천부장이 되고 모든 백성들이 그를 높이며 한 나라의 영웅이 되고 한 나라의 왕의 사위가 되는 점점 잘 되는 이 복, 승승장구의 복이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들에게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분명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기 속에서도 위축됨 속에서도 잘 되는 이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 사람이 우리들 되기를 원하고 주의 교회가 되기를 원하오니 승승장구의 복이 있을지어다. 사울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은 사울이 주목하여 봤더니 다윗의 승승장구의 비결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에 지혜롭게 행하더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사 지혜롭게 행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시고 징조를 구하되 징조를 분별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시며 단순히 아는 것만이 아니라 기회를 따라 행하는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고 수용하고 반응할 줄 아는 지혜로운 자 되게 하옵소서. 그 은혜가 우리들뿐만 아니라 특별히 우리 자녀 손들에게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뜻을 정했던 다니엘처럼, 책을 보면 이해되었던 다니엘처럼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이 사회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의 리더들 되게 하옵시고 만남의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일을 구하는 이들에게 일터의 문을 열어 주시옵시며 새로운 일로 하나님 변화를 꾀하는 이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사업장과 일터마다 축복하시고 특별히 성도들 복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사 소산을 거두며 열매가 풍성히 맺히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심에 병든 자가 치유될지어다. 하나님이 함께하심에 깊은 굴 가운데 숨어있던 자들이 이제 박차고 나와 새롭게 시작할지어다. 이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지혜로움으로 승승장구하며 점점 잘되는 주의 복을 누리기 원하는 성도들 위해 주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시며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는 오늘 하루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